서울에서는 뭐 딱히 할 게 없어서 위치도 서울역 앞이고 바다에서 바라보는 파도는 아니지만 뭐 멍할 수 있는 게 차량멍? 가만히 지나다니는 차량들 쳐다보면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버스들도 잘 지나다니고 각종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그러는데 여기저기 뭐 역마살이 있게 다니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동네별로 좀 약간 그런 특성이 좀 있어요. 강남이나 뭐 이런 도산대로 가보면은 뭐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슈퍼카들 뭐 이런 게 쉽게 볼 수 있고 그런데 서울역은 뭐 그렇게 흔하게 그런 거 볼 수 있는 그런 동네는 아니고 그냥 평범한 그런 동네다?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기타 다른 지역도 뭐 마찬가지겠고 그렇지만 또 워낙 뭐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뭐 차량 이렇게 쳐다보고 하는 것이 뭐 취미 아닌 취미? 뭐 물론 보는 것보다는 직접 운전하는 게 제일 좋긴 하겠지만 다양하게 뭐 차를 타볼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라서 그래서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그냥 또 오늘 하루 보내는 데 있어서 그냥 잠깐의 쉼이라고 할까요? 뭐 또 그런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잠깐 켜봤습니다. 오전에는 안개가 되게 많이 껴가지고 뭐 좀 그랬는데 지금은 좀 이제 가신 것 같고.
그냥 멍하니 차량들 다니는 거 보면서 그냥 멍 때리는 뭐 그런 상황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요. 마이바흐 한 대 지나갔는데 마이바흐도 한번 꼭 타보고 싶은 차이기는 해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뭐 제일 갖고 싶은 차는 재규어 F타입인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살려고 계획은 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사면 뭐 그것도 유튜브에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뭐 이제 그렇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목표를 갖고서 살아가는 중이니까 목표가 있다는 건 좋은 거니까요. 살면서 목표, 희망 이런 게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오늘은 뭐 이 정도로 잠깐 찍고 마무리하고 나서 업무를 또 다시 보러 가야 되는 상황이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역 건물 참 이쁘죠? 위에는 공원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옛날에는 저희가 차도였어요. 차도였는데 공원으로 만들어 가지고 지금은 이제 사람들만 걸어 다닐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죠. 잠시나마 휴식을 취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